어르신, 오늘부터 우리 한 이불 덮을까요? 그녀의 다정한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달콤한 미소로 제 마음을 사로잡았던 그 목소리. 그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을 그때는 전혀 몰랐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마음속 숨겨진 지혜를 꺼내드리는 지혜 발굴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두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더욱더 단단해질 것입니다. 자, 이제 기가 막힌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허영만입니다. 71살의 나이로 연금 70만 원을 받으며 홀로 살아가는 평범한 노인이었죠. 오늘은 제가 겪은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요양보호사로 만난 그녀와 시작된 인연, 그리고 제 인생 최대의 위기를 맞이할 뻔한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모든 것은 6개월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아내와 사별하고 3년, 자녀들의 권유로 요양보호사 서비스를 신청했죠. 그렇게 그녀를 처음 만났습니다. 54세의 김순성 씨. 어르신, 제가 이제부터 매일 오전 10시에 방문해서 2시간 동안 도와드릴게요. 그렇게 시작된 우리의 만남. 처음에는 모든 것이 평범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의 결말은 제가 상상조차 못했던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이제 그날의 일들을 하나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부디 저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라며 잠시 후에 이어질 이야기에서는 김순성 씨와의 첫 만남부터 시작된 예상치 못한 사건들을 자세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생활에 제 이야기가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자, 이제 김순성 씨와의 첫 만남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날은 평범한 월요일 아침이었습니다. 복지센터에서 소개받은 요양보호사가 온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었죠. 안녕하세요, 어르신. 복지센터에서 나온 김순성입니다. 처음 마주한 그녀는 참 단정해 보였습니다. 54세라고 했지만 훨씬 더 젊어 보였고 첫인상부터 신뢰가 갔죠. 어르신, 혹시 아침 식사는 하셨나요? 아, 아직입니다. 그럼 제가 빨리 준비해 드릴게요. 어르신 위장이 좋지 않으시다고 들었는데 죽이라도 끓여드릴까요? 첫날부터 제 건강 상태를 꼼꼼히 체크하더군요. 아내가 떠나고 처음으로 누군가가 이렇게 세심하게 저를 챙겨주는 것 같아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어르신, 매일 이 시간에 와서 식사 준비해드리고 청소도 해드릴게요. 약은 제때 잘 드시고 계신가요? 제가 매일 체크해드릴게요. 첫날 그녀가 끓여준 죽. 그 맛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어르신, 제가 끓인 죽 어떠세요? 아, 오랜만에 먹어보는 맛있는 죽이네요. 다행이에요. 제가 앞으로 매일 이렇게 정성껏 끓여드릴게요. 그렇게 시작된 우리의 첫 만남. 마치 오래전 돌아가신 제 어머니가 살아 돌아온 것만 같았습니다. 아니, 어쩌면 그것보다 더 특별한 감정이었을지도 모르겠네요. 보통 요양보호사들은 정해진 시간만 일하고 가는데 그녀는 달랐어요. 제가 식사를 다 마칠 때까지 기다렸다가 설거지까지 해주고 청소하다가 베란다 창틀이 더러우면 그것까지 깨끗이 닦아주고. 어르신, 저는 시간에 얽매이지 않아요. 어르신 생활이 편안해지시는 게 더 중요하죠. 그녀의 그런 말 한마디에 제 마음이 조금씩 설레기 시작했습니다. 71살의 나이에 찾아온 봄날의 설렘이었죠. 잠시 후에 이어질 이야기에서는 김순성 씨와 제가 나누었던 특별한 시간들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김순성 씨와의 특별했던 시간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일주일, 보름, 한 달. 시간이 흐를수록 그녀는 더욱 완벽한 요양보호사가 되어갔습니다. 어르신, 오늘은 제가 직접 담근 김치 가져왔어요. 아이고, 이렇게까지 신경 쓰실 필요 없는데. 괜찮아요. 어르신 드시는 모습 보면 제가 더 기뻐요. 매일 아침 그녀는 일찍 와서 아침 식사를 준비했고 점심거리까지 미리 챙겨놓고 갔습니다. 어르신, 저녁에도 제가 들러서 봐드릴까요? 아니야, 그렇게까지 하면 미안하지. 전 괜찮아요. 어르신 생각하면 마음이 안 놓여서요. 그렇게 그녀는 퇴근 후에도 종종 들렀습니다. 저녁을 차려주고 약을 챙겨주고 이야기도 나누고 딸아이도 그녀를 무척 마음에 들어했죠. 아버지, 순성 씨 정말 천사 같으세요. 이런 분을 만나서 다행이에요. 어느 날은 제가 감기에 걸렸는데 그녀가 퇴근 후에 직접 죽을 끓여왔어요. 어르신, 이거 드시고 약 드세요. 제가 옆에서 간호해드릴게요. 그날 밤 그녀는 제 곁을 지켜주었습니다. 수건으로 열을 식혀주고 몸을 닦아주고 아내가 떠나고 처음으로 누군가가 이렇게 저를 보살펴 주는 것 같아 눈시울이 붉어졌죠. 어르신, 왜 우세요? 아니, 그냥 고마워서. 제가 더 고마워요. 어르신이 저를 이렇게 믿어주시니까. 석 달이 지날 무렵, 저는 그녀에게 완전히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아침에 그녀를 기다리는 시간이 가장 행복했고, 그녀가 돌아가는 뒷모습을 보면 벌써 다음 날이 기다려졌죠. 어르신, 이제는 제가 없으면 많이 불편하시죠? 그럼, 넌 이제 우리 집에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야. 저도 어르신이 자꾸 생각나요. 밤에도 주말에도. 그렇게 우리는 서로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어갔습니다. 요양보호사와 어르신의 관계를 넘어 더 깊은 무언가가 자라나고 있었죠. 잠시 후에 이어질 이야기에서는 김순성 씨가 제게 털어놓은 놀라운 고백과 그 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녀의 고백과 그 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였습니다. 그날도 그녀는 평소처럼 찾아와 집 안 구석구석을 청소하고 있었죠. 어르신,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요. 응, 그래. 무슨 일인데? 저 더 이상 요양보호사로 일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이제 그녀를 볼 수 없는 건가 하는 생각에 식은땀이 났죠. 어르신을 대하는 제 마음이 그냥 환자와 보호사의 관계가 아닌 것 같아요. 요양보호사 윤리강령에도 어긋나고 저 어르신을 한 남자로 생각하게 됐어요. 그녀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고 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해요. 어르신께서 저를 이상하게 생각하실까봐 말씀 못 드렸는데 이제는 제 마음을 숨길 수가 없어서요. 사실 저도 그녀를 단순한 요양보호사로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아침마다 그녀를 기다리는 제 마음이 설레는 걸 느꼈으니까요. 준성 씨, 나도 비슷한 마음이야. 정말, 정말요? 그래, 나도 너를 보면 자꾸 마음이 떨리더구나. 그렇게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습니다. 71세의 노인과 54세의 여인, 나이 차이를 뛰어넘은 진심 어린 사랑이었죠. 그날 이후 그녀는 복지센터에 사직서를 냈고 개인적으로 저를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르신, 이제는 제가 그냥 여자로서 곁을 지켜드릴게요.
순성아, 이렇게 해도 될까? 네, 제 인생에서 가장 확신에 찬 결정이에요. 자식들의 반대도 있었지만 우리의 마음은 확고했습니다. 서로를 향한 진심과 믿음이 있었으니까요. 잠시 후에 이어질 이야기에서는 우리가 겪은 예상치 못한 사건과 그 충격적인 진실에 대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직서를 낸 뒤 그녀는 매일같이 찾아왔습니다. 이제는 서로 결혼을 약속한 사이였으니까요. 영만 씨, 우리 앞으로 어떻게 살까요? 난 순성 씨만 곁에 있어주면 돼. 저도요. 그런데 영만 씨, 한 가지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녀의 표정이 조금 진지해졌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함께 살려면 생활비도 필요하고 내 연금으로 생활하면 되지. 그게 제가 영만 씨 통장을 관리해드렸으면 해요. 살림 사는 여자가 돈을 맡아야 하잖아요. 그 말에 저는 망설여졌습니다. 그래도 그건 좀 아직도 저를 못 믿으시는 거예요. 며칠이 지나도 그녀는 계속 같은 말을 했습니다. 영만 씨, 부부가 될 사이인데 돈 때문에 믿지 못하시는 거예요. 저도 제 재산 다 보여드릴게요. 서로 믿고 가야 하지 않을까요? 이러시는 거 보니 아직도 저를 남일로 생각하시나 봐요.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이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저는 밤잠을 설쳤습니다. 통장을 넘기자니 불안하고 안 넘기자니 그녀를 의심하는 것 같아 마음이 아팠죠. 영만 씨가 저를 이렇게나 못 믿으실 줄은 몰랐어요. 이제 와서 돈 때문에 우리 사이가 틀어지면 어떡해요. 결국 저는 그녀의 눈물을 더는 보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의심하는 제 자신이 부끄럽기도 했고요. 알았어요. 순성 씨. 당신을 믿을게요. 정말요? 영만 씨. 고마워요. 제가 평생 잘할게요. 그렇게 저는 통장과 도장을 모두 그녀에게 건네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제 인생의 가장 큰 실수가 될 줄은 그때는 몰랐죠. 잠시 후에 이어질 이야기에서는 이 선택이 가져온 충격적인 결과에 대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최근 계좌에서 고액이 이체되고 있는데 확인차 연락드렸습니다. 네, 얼마나 나갔다는 거죠? 어제 1,000만 원, 그제 2천만 원, 일주일 새 총 4천만 원이 다른 계좌로 이체됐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 돈은 제가 평생 모아둔 전 재산이었습니다. 연금 70만 원으로 생활하면서 허리띠를 졸라매고 모은 앞으로의 약값과 병원비를 위해 아껴두었던 돈이었죠. 이 사실을 안 딸아이가 불이 나게 달려왔습니다. 아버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그 여자를 어떻게 그렇게 쉽게 믿으세요? 평생 모아두신 돈을. 아버지도 참. 이제 그 돈으로 약도 사고 병원도 다니셔야 했는데. 딸의 목소리에는 원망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딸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아니, 제가 잘못했네요. 바쁘다는 핑계로 한 달에 한 번도 찾아뵙지 않았던 제가 그 여자가 요양보호사라고 해서 다 맡겨버리고 신경도 안 썼던 제가. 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 여자가 수상한 사람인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너무 친절하고 다정해 보여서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버지, 정말 죄송해요. 제가 좀 더 관심을 가졌어야 했는데. 경찰에 신고하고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둘씩 밝혀지는 충격적인 진실들. 그녀의 본명은 김순성이 아니었습니다. 62세의 나이를 54세로 속였고 요양보호사 자격증도 위조된 것이었죠. 가장 큰 충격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녀는 전국 각지를 돌아다니며 저 같은 노인만 골라 접근했다고 합니다. 이미 7명의 피해자가 있었죠. 결국 한 달 뒤 그녀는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하지만 이미 제 통장의 돈은 모두 써버린 뒤였죠. 아버지, 이제 약값은 제가 대드릴게요. 그동안 너무 무심했어요. 앞으로는 제가 자주 찾아뵐게요. 늦게나마 제가 잘 모실게요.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우리 모두의 잘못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저희 어리석었던 판단도, 딸의 무관심도. 하지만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되어버렸네요. 제 마지막 사랑이라 믿었던 그 시간들이 알고 보니 한편에 잘 짜여진 각본이었다니. 잠시 후에 이어질 마지막 이야기에서는 이 사건 이후 제가 깨달은 교훈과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당부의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진심 어린 경고와 교훈이 있습니다. 외로움은 우리를 가장 취약하게 만드는 감정입니다. 아내를 잃고 혼자 살아가던 제 마음속 깊은 곳에는 따뜻한 관심과 사랑에 대한 갈망이 자리 잡고 있었죠. 그 갈망이 저를 완전히 눈멀게 만들었습니다. 요양보호사 김순성이라 속인 그 여자는 제 가장 연약한 부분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치밀하게 계획된 사기였죠. 제 외로움을 이용해 신뢰를 쌓고 점차 제 마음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녀의 세심함과 다정함은 모두 계산된 연기였을 뿐입니다. 가장 아프게 깨달은 것은 맹목적인 신뢰의 위험성입니다. 사랑한다는 이유로 제 통장과 도장을 그녀에게 넘긴 그 순간 저는 이미 최대의 실수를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돈을 의심하는 것이 불편하고 서운할 수 있지만 그 불편함은 사기당하는 것보다 훨씬 나은 선택입니다. 딸에 대해서도 깊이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외롭고 취약했지만 딸 역시 바쁘다는 핑계로 제게 충분한 관심을 주지 못했죠. 노인들의 외로움은 이런 위험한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가족들의 관심과 소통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요양보호사를 선택할 때는 절대 감정에 휩싸여 맹목적으로 신뢰해서는 안 됩니다. 꼭 철저한 신원 확인과 배경 조사가 필요합니다. 자격증 진위 여부, 이전 근무 이력, 추천서 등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노인들께 당부드립니다. 아무리 외롭고 힘들어도 순간의 감정에 휩싸여 맹목적으로 타인을 믿지 마십시오. 사랑은 맹목적 신뢰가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견제하는 균형 속에서 자라납니다. 가족들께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노부모님의 외로움을 채워주세요. 자주 연락하고 방문하고 관심을 보여주세요. 그 관심이 바로 노부모님을 보호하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은 교훈이 되길 바랍니다. 사랑은 아름답지만 맹목적인 신뢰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신중하게 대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사랑의 모습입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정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